아입니다. 오늘은 동물 주디? 주디 뭐시냐 아무튼 그거 양 돌보기를 할 건데요. 저번에 딱 한 번 해본 적 있어요. 일단은 이렇게 양을 터치하면 코인을 얻을 수 있어요. 여기 상자는 양이 저번에 저가 입양을 했었죠? 잠깐만 나와주렴. 이렇게 꼭 누르고 움직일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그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할 수 있어요. 얘가 목욕이 필요하다면 목욕을 해주면 되고, 아프다고 하면 약을 주면 돼요. 귀엽죠? 저 이런 맛에 동물주디를 한답니다. 이번 대회 대회지만 달리기와 밀치기가 있는데, 밀치기는 저번에 했으니까 됐고, 달리기 대회는 처음 해보는 거예요. 추천 동물을 한 명을 적용하시면 돼요. 동물을 시작을 누르시면 돼요. 근데 이건 코인으로 쓰는 거라, 코인으로 쓰는 거예요, 그냥. 코인이 없으시면 못 쓰는 겁니다. 전 여기 우승해본 적이 없어서 우승하면 뭐가 되는지 잘은 몰라요. 아이야. 처음 해보는 거라 어색합니다. 결정파고 다니겠어. 아이야, 아이야. 때리지 마. 아이야. 점프. 점프. 점프하거라. 점프. 아이야이야, 살려, 살려. 근데 분명 3명이었는데 1명이 사라졌어. 아, 졌어. 3등 했네요. 그래도 뭐 열심히 했으면 되는 거니까. 아, 역시 난 못해. 뭐 해본 적이 별로 없으니까. 상점 들어가면 이렇게 상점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구매도 할 수 있어요. 사료 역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골드랑 루비도 구매할 수 있어요. 아이템 뽑기. 아이템 뽑을 수 있는 거예요. 아이템 뽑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골드 부족. 그건 뽑기 못 해드리겠네요. <laughs> 그건 나의 아이템. 이 양이 끼고 있는 거는 아이템인데요. 아기 양한테는 사용할 수 없어요. 어른 돼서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일단 이 양. 필요한 게 있으면 언제나 이렇게.
분양은 3명 정도. 분양 보내기 하면 분양을 보내주는 거예요. 사료 생산, 사료 주기. 이렇게 주고 싶은 양을 이렇게 터치한 다음에 이거 사료 주기를 뭔가 필요한 게 있다면 얼마 주면 되는 거고, 오늘 패닉티비 마이의 영상이었습니다. 줄여서 패닉마이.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